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대 후반의 여자로 최근에 결혼을 약속한 남자친구는 물론 예비 시모의 추악한 본색을 알게 되어 기겁한 일이 있었습니다. 사람의 검은 속내는 알 수 없으니 늘 주의를 하고 살아야 한다는 엄마의 말을 지킨 덕분에 간신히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었는데요. 이를 지키지 않았더라면 겉모습은 착하고 건실해 보이지만 속내는 뱀과 같은 남자친구와 결혼을 하여 큰 위기에 빠졌을 것입니다. 그 사연에 대해서 말해보겠습니다.
그러게 내가 너한테 뭐라고 했니? 돈 같은 거 많아봤자 사람들이 들러붙기만 한다고 어딜 가서든 돈 없는 척하라고 이 엄마가 말하지 않았어?
엄마 말을 진작 들을 걸 그랬어. 사람 사이에 필요한 비밀이 있고 필요하지 않은 비밀이 있는 법이라는 걸 내가 모르고 있었지. 돈 많은 거 드러냈더니 다들 돈 빌려달라. 돈 많으니 술값 내라. 나를 그냥 물주 취급만 하더라.
그래, 이제라도 알았으니 됐어 이거사. 참, 그리고 함부로 술자리 같은 거 가지지도 말고 술 같은 거 괜히 패망하게 되는 지름길이 될 수가 있는 거다. 네 아빠만 해도 지금이야 정신 차려서 회사 일 잘하고 있지만 맨날 술 마시다가 알코올 중독 와서 한동안 많이 고생했잖니.
알아. 무슨 말인지 잘 알겠어.
잔소리 같다고 그냥 넘겨들으려 하지 말고 네가 술 마시고 돈 많다는 거 털어놓은 게 문제 아니냐. 괜히 사람이 술을 많이 마시게 되니? 술 같은 거는 그냥 못한다고 어디 가서든 빼고 다니고 정 자꾸 권한다 싶으면 취한 척하고 그냥 어떻게든 피하라고.
엄마가 하는 조언, 내가 잘 새겨들었으니까 더 이상 말 안 해도 될 것 같아. 돈 때문에 사람들 사이에 이렇게 멀어질 줄 알았으면 나도 진작에 조심했을 거야. 앞으로는 엄마 조언 새겨듣고 돈 어디 가서든 많은 척하지도 않고 없는 척 할게. 대학교를 다니는 친구들과 달리 고등학교만 졸업했었던 저는 엄마의 식당을 도와서 일을 일찍이부터 시작했었는데요. 사람들에게 한식을 제공하는 식당으로 제 나름대로는 일에 만족하고 있었습니다. 오히려 만족하기 어려운 것은 사람과의 관계와 신뢰 문제였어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 친해지고 싶었는데 이러한 신뢰가 돈 때문에 제대로 형성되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이쪽이 돈을 먼저 많다고 밝히게 될 일이 있다 싶으면 사람과의 신뢰가 형성되기가 어려웠습니다. 돈 나갈 일이 있으면 제가 돈을 내는 게 당연하다 취급하는 사람들을 몇 번 겪다 보니 결국 저는 누굴 사귀든지 그 뒤로 돈이 없는 척을 하고 또한 술을 못 마시는 척을 하기로 했습니다. 식당에서 일하는 저의 모습이 보기 좋다며 먼저 대시를 해온 남자친구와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물론 남자친구에게는 제가 돈 많은 집안의 딸이라는 사실을 숨기고 싶지 않았지만 엄마는 오히려 그런 진지하고 친밀한 관계일수록 더더욱 비밀을 유지할 필요가 있다고 하였습니다. 사귀게 된 남자친구는 공무원 시험을 치르고 있던 사람으로서 저랑 말도 잘 통하고 성격도 잘 맞는 사람이라서 결혼까지 해야겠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요. 이런 남자친구와의 관계에서 의외의 장애물이 생기게 되었으니 그것은 저와의 결혼을 못마땅하게 여기는 예비 시모였습니다.
너 집이 가난해서 대학도 못 나온 거니? 말하는 한마디 한마디마다 무식이 좔좔 흐르는구나. 아니, 고졸 따위한테 내 아들을 어떻게 주란 말이냐?
엄마 지영이 고졸이긴 하지만 그래도 사람 착하고 나랑 말도 잘 통하는 사람이야. 만나보고 판단한다면서 왜 그렇게 선입견을 갖고 그래?
선입견을 가지려는 게 아니라 애가 고졸인 게 행동 거지며 말하는 거에서 다 묻어나니까 하는 말이다.
어머님, 죄송하지만 제 행동거지나 말하는 거에서 어떻게 드러났는지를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알고 나면 제가 고칠 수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이런 걸 하나하나 따져드는 것도 고졸이나 할 법한 행동이다. 사람이 모름지기 배워야 남는 거라고 했어. 배워서 남 주지 않는다는 말도 들어봤을 거다. 그런데 네가 지금 우리 영철이랑 사귀면서 기본적인 학식도 갖추지 않고 그렇다고 변변한 직장이 있는 것도 아니고 돈이 많은 것도 아니잖니? 네가 인생에서 이루어 놓은 것도 하나도 없는데 너를 무얼 믿고 내 아들과 결혼을 시킨단 말이냐?
지영이 검증된 사람이야. 지영이가 사람들한테 얼마나 잘하고 평판이 좋은 아이인데 그래.
그것도 건너 건너 들은 얘기잖니. 솔직히 네가 얘에 대해서 알면 뭘 안다고 그런 변호를 하고 난리니? 됐고 엄마는 절대 허락 못하니까 이 결혼은 없던 셈 쳐라. 너희 둘은 내가 보기에도 어울리지도 않아.
어머님 뜻이 정 그러시다면 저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하지만 마음 돌리실 수 있도록 제가 우선은 노력해 보겠습니다.
일 없다니까 애가 왜 질척거리고 그래? 내가 너 싫어하는 거 한눈에 보이지 않아? 왜 자꾸 사람 마음을 괴롭게 만들어? 나도 너한테 이런 잔소리하고 싶지 않단 말이다.
무슨 말씀인지 잘 알겠습니다.
영철 씨랑 얘기해보고 저희가 현명하게 행동할 수 있고 판단할 수 있도록 할게요.
이게 고졸이라 그런지 말귀를 전혀 못 알아듣네. 꺼지라고, 이 미친년아.
엄마, 그만 좀 해.
시어머니의 폭언과 무시하는 말에 큰 상처를 받았던 저는 남자친구와 헤어지겠다 결심을 하게 되었죠. 하지만 남자친구가 좋은 사람이라서 고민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남자친구 역시도 저와 헤어지기 싫다며 울며 매달려 왔습니다.
지영아, 내가 정말로 앞으로 더 잘할게. 그리고 엄마 설득할 수 있어. 너만 마음 굳게 다잡으면 돼.
아무리 우리가 굳게 마음을 다잡으려고 해도 어머님 마음이 이미 결론 난 것 같은데 여기서 뭘 더 어떻게 하겠어? 그냥 깔끔하게 헤어지자. 그게 우리한테 좋은 일인 것 같아.
나 너 없으면 안 되는 거 알잖아. 공무원 합격하고 내가 너 호강시켜준다고도 했잖아. 제발 나 좀 믿으면 안 돼? 정 못하면 엄마 허락 없이도 결혼할 수 있는 문제잖아.
어머님한테 허락받고 싶은 마음이 없다는 거야?
나 지영이 너만 있으면 되는 사람이야. 공무원 공부 열심히 해서 꼭 합격하고 너 호강시켜줄게. 내가 말한 거 반드시 지키는 사람인 거 알잖아. 너랑 나랑 사귄 지가 벌써 일 년인데 아직도 나를 그렇게 몰라?
그렇게까지 말하면 조금 더 기다려보든지 할게.
그래. 나중에 나랑 술 한잔 같이 하면서 서러웠었던 거, 폭언 들어서 괴로웠었던 거 다 풀어버려. 나 정말 너한테 잘할 수 있는 사람이야. 공무원 시험 합격만 하면 엄마도 마음 돌릴 거야.
오히려 공무원 시험 합격하면 더 격차가 벌어진다고 생각하고 반대하시지 않을까?
그럼 혹시 지영이 너 숨겨놓은 재산 같은 거 없어? 어느 정도는 농담 반 진담 반으로 하는 말이지만 엄마가 조건 같은 거 잘 따지는 분이긴 하거든.
나 그런 거 없다고 말했잖아. 사람들한테 혹시 들었다는 얘기 중에 내가 부잣집 딸이라는 얘기도 있었던 거야? 그런 거 다 착각이야.
알지? 아는데 혹시나 해서 물어보는 거야.
설마 내 말을 못 믿는 거야? 정말 아니라니까?
무슨 말인지 잘 알았어. 어찌 됐건 엄마 설득하는 일은 내가 잘 해볼 테니까. 지영이 너는 마음이나 잘 다잡고 있어. 아오, 이게 다 무슨 일이냐? 엄마가 허락해 줄 줄 알았는데 그렇게 반대할 줄은 전혀 상상도 못했다.
헤어질 결심을 했었던 저였지만 남자친구의 만류와 간절한 호소에 마음을 돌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남자친구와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한 번이라도 마음 상한 일이 없었거든요. 남자친구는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저에게 잘해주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엄마 역시도 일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남자친구가 정 걱정이 되고 맺어지고 싶다면 마음을 굳게 먹으라고 하더군요.
사돈은 없는 셈 치고 김서방이라도 잘 건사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다. 김서방 엄마가 혼자서 아들을 좋은 대학 보내고 키워놨다며. 그래서 그런지 자부심이 대단한 모양이야.
말도 마. 한번 얼굴 본 사이인데 어쩜 그렇게 말을 험하게 하는지 모르겠다니까. 나보고 고졸이라 하면서 무시하고 화내는데 정말 황당한 거 있지. 솔직히 엄마나 나나 식당 일하면서 벌 만큼 벌잖아. 다른 사람한테 기죽을 이유 없는 사람들이잖아. 맘 같아서는 그런 거 다 털어놓고 싶었다니까.
잘 참았어. 네가 그렇게 참는 걸 통해서 많이 배우는 거다. 그리고 돈 없는 걸로 서럽게 욕하고 너 무시하는 사람이었으면 애초에 사귀지 않는 것도 좋았지.
영철 씨는 그런 사람 아니라고 말했잖아. 나 돈 없는 거 잘 알고 만났었던 거였고 시어머니가 좀 괴팍해서 그렇지. 남자친구 쪽은 전혀 문제 없다니까.
그래서 다행이지만 한편으로는 괴롭기도 하구나. 맘 같아서는 내가 사돈 양반 머리채를 잡고 화를 내주고 싶은데 말이다. 김서방도 못난 사람이면 헤어지게 하면 그만인데 왜 이렇게 문제가 꼬이는 건지.
걔라도 좋은 사람인 게 어디야. 무슨 말이 그래? 엄마의 조언 때문에 남자친구와 헤어지지 않기로 결심했었던 저였습니다. 그리고 남자친구가 저를 달래주겠다고 파티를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남자친구가 자취하는 집에서 고기를 굽고 술도 마시게 되었습니다. 저는 엄마가 한 조언을 그때까지도 충실히 지키고 있었고 술을 못하는 척을 했죠. 물론 남자친구에게 모든 걸 사실대로 밝힐 수도 있었지만 결혼을 한 사이가 아니기 때문에 조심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고 있었죠. 술을 마시다가 어느 정도 취기가 오른다 싶자 그만 마시고 소파에 기대 누워있는데 남자친구는 제게 이불을 덮어주더라고요. 그런 모습에 감동하고 있었는데 문득 인기척 소리가 들리더니 문이 열리는 소리와 함께 남자친구의 엄마가 들이닥쳤습니다. 또 무슨 미친 소리를 들을까 싶어 저는 눈을 꼭 감고 술에 만취해 잠든 척을 하고 있었죠.
야, 이 미친놈아. 자취방에 네 여자친구를 끌어들여? 대체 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냐? 이 엄마 속 뒤집어지는 꼴을 보려고 그래?
엄마, 내가 분명히 말했잖아. 왜 자꾸 해방이야?
우리 그냥 결혼하게 해달라고.
너랑 쟤 결혼하면 불행할 거 보나마나 뻔해서 그런다. 대체 가진 것도 하나 없고 얼굴도 평범한 애를 뭐가 좋다고 그렇게 매달리는 거니? 너 좋은 대학 나와서 이제 곧 공무원도 될 거고 앞으로도 갈 길이 탄탄할 건데 왜 저런 장애물을 달고 인생을 힘들게 하려고 그래, 이거사.
엄마, 내가 몇 번을 말해. 지영이 가난하지 않다니까? 아니, 정확히는 부잣집 딸이라고.
부잣집 딸이 저런 차림으로 있니? 명품을 갖고 있는 것도 아니고 비싼 옷을 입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돈을 펑펑 쓰는 것도 아니잖니?
생각을 해봐, 엄마. 내가 공무원 시험 치른다고 용돈 받아서 생활한다고 하니까 꾸준히 맛있는 거 사줬던 애가 지영이야. 보통 그런 일 있으면 정색하거나 돈 문제 가지고 화낼 법도 한데 한 번을 짜증낸 적이 없다. 물론 내가 알아서 설설 긴 탓도 있지만 얘가 돈이 많아서 그런 거라니까.
얘가 돈이 많은지 아닌지 확실한 증거가 있는 게 아닌데 뭘 그렇게 믿고 확신하냐고? 이거사.
사실 내가 지영이 핸드폰으로 인터넷 뱅킹 몰래 확인한 적도 있어. 자고 있을 때 확인해 봤더니 돈이 일억이 넘게 있더라고.
일억은 누구나 있는 돈이야. 그 정도 돈은 뭐 가족들이나 친척한테 받아서 옮겨준다고 할 때도 생길 수 있는 돈 아니냐? 물론 큰 돈이긴 하지만 그게 얘 돈이라는 보장도 없고 대출받은 걸지도 모르잖니.
또 지영이 엄마가 운영하는 식당에 내가 한번 방문한 적이 있거든. 그런데 찾아오는 손님들 수 대충 계산해봐도 매출이며 월 수입이 어마어마하더라고. 그런 거 생각하면은 부잣집 딸이라는 소문도 진짜인 것 같아.
부잣집 딸이라는 소문 듣고 네 인생을 베팅할 생각이냐? 주변 사람들이 하는 말을 믿을 게 아니라 확실한 증거를 갖고 오란 얘기다. 확실한 증거를.
알겠어. 그러면은 지영이가 부자인데 이거 안 드러내고 있다는 거. 내가 엄마한테 한번 증명해 볼게. 그러고 나면 결혼 허락해 주는 거지.
그래, 얘가 부자인 거 증명만 되면 며느리로 삼는 것쯤 문제겠니? 다만 애가 무식해 보이긴 하지만 뱃속에 능구렁이 하나 기르고 있는 것 같으니 너무 티나게 파헤치지는 말거라.
엄마, 나 일 년 동안 안 들키고 지영이 잘 구슬려 왔던 애야. 돈에 관심 없는 척한다고 내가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는데 그런 과정에서도 한 번도 들킨 적 없어. 나 물욕 없다는 소리까지 듣는 사람이라니까.
그래, 잘났다. 어휴, 속이 터져서 정말. 어찌 됐건 엄마는 결과만 보고 판단할 거니까. 가난뱅이 년이면 바로 버리고 다 여자로 갈아타. 알겠니?
당연하지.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조만간 한번 나랑 이 엄마 식당에 방문해보자.
알겠지?
너 이렇게까지 믿고 있는 거 보니 뭔가 증거가 있기는 한 거니?
증거 있지. 지영이 엄마 식당이 되게 가성비 좋은 식당으로 유명한 거 알고 있어? 임대료도 안 나올 정도로 싸게 운영하고 있다는 건 무슨 뜻이냐? 한마디로 얘 엄마가 건물주라는 거지. 건물주 아니고서야 주변에 가난한 대학생들이며 직장인들이며 다 찾아오겠냐고. 이거 공짜로 퍼주듯 장사하는 거 아니냐 싶을 정도로 가격이 싸게 팔 수가 없는 거거든. 요즘 같은 불경기에는 더더욱 그럴 거잖아.
네가 보여준 건물 보니까 나름 커 보이는 빌딩에 세놓고 있던데 그러면 임대료 없이 장사를 하고 있다는 얘기니?
건물주니까 당연히 임대료 없이 장사하겠지. 하여튼 결혼만 하면 그 건물 다 내 거고 지영이 재산도 다 내 거 될 거니까 엄마는 굿이나 보고 떡이나 잡수셔.
저는 남자친구와 남자친구의 엄마가 나눈 대화에 너무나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도저히 믿고 싶지 않은 현실이기도 했죠. 하지만 한편으로는 그동안 쌓여왔었던 남자친구에 대한 신뢰가 워낙 컸었기 때문에 어쩌면 남자친구가 결혼을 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한 게 아닐까 싶기도 했습니다. 이것을 물어본다고 한들 남자친구가 그렇다고 수긍할 게 틀림없었기 때문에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서는 연기가 필요했습니다. 돈이 없는 척 연기를 해서 그것을 확실히 믿게 한다면 남자친구가 어떤 행동을 할지가 정해질 상황이었죠. 얼마 뒤 남자친구는 예비 시모와 함께 제가 일하는 가게에 방문을 했습니다.
오늘따라 왜 이렇게 사람이 없어? 지영이 너 평상시에는 이것보다 훨씬 더 바쁘다고 하지 않았어?
평상시에 이거보다 바쁘다고 했던 건 그냥 과장되게 말했었던 거야. 이 정도가 평상시에 손님인 정도고 요즘에는 불경기라 그런지 사람들이 밖에서 지갑을 잘 안 열려고 그러네.
그러면 여기 하루 수입이 얼마나 되는지 말해보거라. 나도 식당 한때 운영할까 생각했었기 때문에 궁금하구나.
네, 어머님 하루에 많이 벌면 백만 원 정도 벌 때도 있어요.
지영아, 그렇게 벌면 너랑 어머님이랑 아버님까지 너무 빠듯하지 않아? 그것보다는 훨씬 더 많이 벌어야 될 것 같은데.
영철이 네가 식당 일에 대해서 잘 몰라서 하는 얘기야. 먹고 살 만큼은 벌고 있어. 단지 학자금 대출이며 임대료며 빠져나가는 것 때문에 빠듯해서 그런 거지.
그래, 임대료가 많이 나가는구나. 그러면은 여기 건물주가 혹시 누군지는 아니? 나도 관심이 있어서 그런다.
네. 어머님 건물주 얼굴 저번에 한번 본 적 있었거든요.
나중에 계약하고 싶으시면 제가 한번 연결해 드릴게요. 그렇지 않아도 예전에 임대료 문제로 계약했을 때 제가 건물주분한테 일억 원 정도 직접 송금해 드린 일도 있었거든요. 서로 떡 같은 것도 주고받은 적도 있고 제 나름대로는 친분이 있어 잘 알고 있어요.
하다 하다 이제 건물주랑 인맥 자랑질을 하는 거니? 너는 애가 어쩜 그렇게 실속이 없니? 고졸이면 다른 사람들이 무시하지 않게 지식을 쌓을 생각을 해야지. 지식도 없으니까 결국 인맥 자랑질이나 하고 그러는 거다. 아니면 돈이라도 많던가. 보아하니 돈 욕심도 없는 것 같은데 앞으로 이런 식당 운영하면서 계속 살아갈 수 있을 것 같니?
엄마랑 저랑 돈이 지금도 충분한 것 같아서요.
원래 돈 욕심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제일 돈에 미친 사람들이야. 허튼 소리 하지 말고 앞으로 돈 열심히 벌 생각이나 해라. 아니 그러든지 말든지 네 인생이니까 네가 알아서 하거라.
엄마, 왜 그래? 일단은 맛있게 먹고 나가서 얘기하자. 지영아, 엄마가 하는 말 너무 신경 쓰지 마. 엄마가 요즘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그래.
가난한 척을 했더니 표정이 대놓고 썩어 들어가는 예비 시모와는 달리 남자친구 쪽은 그래도 평상시와 다를 바 없는 표정이었습니다. 어쩌면 저의 연기가 통하지 않은 건가? 그것도 아니라면 남자친구가 여전히 좋은 사람인 건데 시모를 설득하기 위해 거짓말을 했었던 건가 고민이 되었는데요. 두 사람은 밥을 다 먹고 가게를 나갔고 얼마 되지 않아 예비 시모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예비 시모는 다짜고짜 제게 물을 달라고 하더니 그 자리에 앉아서 한숨을 길게 내쉬었습니다. 원하는 대로 물을 갖다 주었더니 예비 시모는 갑자기 물을 한 모금 마시고는 바닥에 컵을 일부러 떨어뜨리더군요. 어머님, 지금 이게 무슨 행동이세요?
물을 바닥에 버린 게 아니라 엎질러진 물은 담을 수가 없다는 걸 보여준 거다. 너랑 우리 영철이 결혼하는 거 절대 불가능하고 너나 네 엄마가 오늘 했던 것들을 다 주워 담을 수 없으니 그렇게 알란 뜻이야. 이런 간단한 비유도 모르고 우리 애랑 결혼을 하려고 했니? 아니, 사람이 방문을 했는데 네 엄마 얼굴 한 번을 안 비치는 게 말이나 되니?
엄마는 바빠서 주방에서 정신이 없어서 그래요. 아니, 어머님, 그건 그렇고 제가 어떻게 해야 만족을 하시겠어요?
대체 이러시는 이유가 뭔지 속 시원하게 말씀해 주셔야죠.
우리 영철이 내가 어떻게 키운 줄이나 아냐? 아빠 없는 자식 소리 듣지 않게 하려고 내가 걔를 얼마나 힘들게 키웠는데. 막말로 나중에 고위 공무원까지 될 수 있는 애다. 그런 애를 너 같은 거랑 결혼시켜서 발목 잡히게 하라는 소리니? 됐으니까 영철이한테서 꺼지거라. 안 그래도 영철이 역시 너랑 헤어지겠다고 이 엄마랑 다짐했으니까. 넌 그렇게 알고 있고 고졸 소리 안 들으려면 질척거리지 말고 깔끔하게 연 끊으란 얘기다. 알아들었니? 못 알아들었니?
저랑 헤어지겠다고 확실히 대답을 했다고요? 저는 아직 어떤 얘기도 못 들었는데요. 그런 얘기를 할 거면 저한테 확실히 전하면 될 일이지 이렇게 어머님 통해서 전달할 이유가 없잖아요.
얘가 또 뭔 모르는 소리를 하는구나. 집이 가난해서 대학을 못 나와서 말귀를 못 알아듣는 거는 어느 정도 이해할 수가 있다. 하지만 눈치가 없는 거는 적당히 좀 해야 되지 않겠니? 내가 이렇게 너 모욕까지 주고 막말을 했는데도 계속 매달리는 이유가 대체 뭐니?
영철 씨 본심이 궁금해서 그런 거예요, 어머님. 그리고 어머님, 저한테 이렇게 모욕 주신 거 나중에 어떻게 하려고 그러시는 거예요?
왜 내가 모욕 좀 줬다고 억울하니? 억울해하지 말고 가난한 네 부모 탓을 하거라. 식당 운영하면서 쥐꼬리만큼 벌어서 근근히 먹고 사는 네 처지를 탓하라고 이년아.
그래, 제발 결혼해달라고 울고불고 후회하게 해줄게.
네가 무슨 수로? 뭔가 있으면 말해보기나 하거라, 얼른.
어이가 없어서 헛웃음을 짓고 있었던 저는 내심 돈이 많다는 것을 밝힐까 생각했었지만 엄마의 조언을 되새기며 이를 참았습니다. 남자친구에게 헤어지자는 내용의 메시지를 통보하기도 했죠. 그런데 답변이 없는 남자친구. 얼마 뒤에야 예비 시모가 될 뻔했었던 본인의 엄마와 식당에 재차 방문을 하더군요.
야, 밥이나 갖고 와봐. 그래도 여기가 맛은 좋더라고.
지금 뭐 하자는 거야?
엄마, 미안. 아, 이런 거렁뱅이 년을 내가 일 년 동안 공들였었다니. 인생 정말 낭비했지 뭐야.
그러게 내가 뭐라고 했니? 이런 년 척보기에도 거지라고 했잖아. 엄마 말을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기는데 그걸 왜 몰라.
이미 지난 일이니까 잔소리 너무 하지 말자. 나도 충분히 힘든 상황이니까.
하, 지금 말하는 거 보니까 그동안 나를 돈 보고 만나왔었나 보네?
응. 고졸인 너를 그럼 내가 뭘 보고 만나겠냐? 솔직히 내가 좋은 대학 나왔지. 인물 좋지. 대학 졸업하고도 아직까지 백수라는 거 말고는 흠이 없는 사람이다 이거야. 그것도 조만간 공무원 합격하면 문제없이 해결될 거고.
대학 다닐 때부터 준비했었던 시험 아니야? 구급만 벌써 사 년 넘게 도전 중인데 그게 가능할까 모르겠네.
닥쳐. 고졸인 년 주제에 공무원 시험이 얼마나 어려운 줄이나 알아? 네가 우리 집 사정을 아냐고. 비싼 대학 등록금 내면서 미래 위해서 투자한 나랑 하루 벌어먹고 사는 너랑 같은 줄 아냐고.
비싼 등록금 내고 공무원 시험 도전하는 것도 돈 아깝다. 너랑 네 엄마한테 팔 밥 없으니까 꺼져.
그거라도 안 팔면 가게 망할 텐데 괜찮겠니? 가뜩이나 손님도 없어서 임대료 감당하기도 버거운 처지잖니.
임대료는 무슨. 내가 여기 건물주야 이 미친 것들아.
엄마? 주방에서 언제 나왔어?
듣자 듣자 하니 속이 터져서 내가 말을 해야겠다 싶어서 그런다. 너 그동안 잘 참았으니까 이제 가만히 있거라. 내가 이것들 영업방해로 쫓아내든지 할 거니까.
소리 지르지 마세요. 그리고 건물주? 망상이 많이 심하시네. 현실이 많이 각박하신가 보다.
그럴 줄 알고 내가 여기 핸드폰으로 건물주 이름 적힌 서류도 찍어놨다. 김서방. 아니, 이 쓰레기 같은 백수놈아. 그동안 우리 딸 이해해주고 착한 놈인 것 같아서 결혼도 시켜주고 건물도 언젠가 하나 장만해주려고 했었는데 이렇게 사람 뒤통수를 쳐? 이 금수만도 못한 놈아.
여 영철아, 이거 어떻게 된 거니? 정말 건물주 맞는 것 같은데?
장모님, 용서해 주세요. 지영아, 내가 잘못했어. 사실 엄마한테 내가 얼마나 비뚤어질 수 있는지 보여주려고. 엄마 달래려고 나 연기한 거야. 난 지영이 네가 얼마나 가난하든지 상관없었고 정말로 좋은 사람이라 꼭 결혼하고 싶었거든.
거짓말을 할 거면 앞뒤는 맞게 해. 등신아. 네 엄마가 반대하든지 말든지 결혼하겠다고 하던 놈이 갑자기 달래니 많이 비위를 맞출 이유는 또 뭐고?
이런 짐승놈들이랑 더 얘기할 거 없다. 너희들 당장 꺼져. 경찰에 신고해놨으니까.
아, 아니, 사돈 양반. 저희가 좀 실례를 했어요. 오해가 있었던 모양인데 진즉에 돈이 있으면 있다고 말을 해야죠.
꺼지라고. 여기 일매출이 얼마나 되는지는 알아?
영업방해로 고소당하고 전 재산 토해내기 싫으면 당장 나가, 이 속물들아.
지영아, 나 무릎 꿇었다? 남자 자존심에 무릎 꿇었다는 거 정말 큰 거 알잖아. 아니, 솔직히 너도 나 속여왔으면 용서해줘야지. 나 이렇게 울고 있잖아.
영철아, 남자가 무릎을 꿇다니. 안 된다. 이 엄마가 무릎을 대신 꿇으마. 며느라가 사람이 살다 보면 실수를 할 수도 있는 법이라던데 한 번만 그냥 넘어가 주는 게 좋을 것 같구나.
저는 대답 대신 울며 매달리는 남자친구의 따귀를 때렸습니다. 엄마 역시도 화를 내며 남자친구와 남자친구의 엄마에게 소금을 뿌렸죠. 둘은 혼비백산해서 도망을 치더군요. 그 뒤 남자친구였던 쓰레기는 가게에 맛이 없니 많이 이물질이 나왔다느니 하며 익명의 허위글을 작성하다 들켜서 고소를 당한 현재에는 다시금 울며 선처를 호소하고 있는데요. 징역이 생기면 공무원 시험에도 도전할 수 없다며 매달리고 있지만 저는 전혀 용서할 마음이 없어 현재는 변호사를 고용한 상황입니다. 인간 쓰레기나 다름없던 모자를 혼내주게 된 사연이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